구약성경 16쪽 창세기 13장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이 티끌같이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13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축복의 메시지를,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고 네 눈으로 보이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자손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것인데, 그것은 이 땅의 티끌만큼, 이 티끌처럼 너의 자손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자손의 축복을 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오늘 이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은 이제 비로소 아브라함이 애굽에 잠깐 기거를 했잖아요. 가뭄 때문에 가나안 땅에 아주 심각한 기근이 들어서 내가 저 애굽 땅으로 좀 피해 갔다가 애굽에서 다시 돌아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애굽에서 사라를, 자기 아내를 공식적으로 빼앗기게 되는 그런 고통과 아픔의 시간을 겪었습니다. 말하지 못하고 말은 못하고 그 자기 아내를 데려가는데 얘기도 못하고 그렇게 빼앗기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게 되었죠. 여기에는 아브라함의 믿음 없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셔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아내를 되찾아 주셨잖아요. 바로의 꿈에 나타나시고 또 바로의 그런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셔서 바로가 아브라함을 보냅니다. 그리고 사라를 다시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을 너는 이곳을 떠나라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애굽을 떠나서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죠. 근데 바로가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고 하나님이 두려우니까 자기가 아내를 어쨌든 저 사람의 아내를 빼앗을 뻔한 거잖아요.
큰 사건을 칠 뻔했어요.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니까 바로가 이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아브라함을 보낼 때에는 그냥 보내지 않고 많은 가축을 주고 많은 폐물을 주고 금은 보화를 주고 그리고 노비를 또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을 좋게 해서 선대해가지고 보내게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올 때는 큰 거부가 되고 소유가 아주 넉넉한 그런 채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계속 아브라함과 함께 했던 조카 롯과의 문제가 또 이제 가나안 땅에서 생기게 되죠. 네게브로 왔다가 네게브에서 베델로 갔는데 이 베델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전에도 거기서 제단을 쌓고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그 베델에서 하나님을 다시 제단을 또 쌓고 하나님께 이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13장 4절의 말씀인데 4절에 그가 처음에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렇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질 않아요. 아브라함은 벌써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지 지금 참 오래되었어요. 애굽에 떠나가 있는 동안에 아브라함은 예배를 잃어버렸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가나안 땅에서 제단 쌓고서 베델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질 않아요. 이게 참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만나지지를 않아. 이게 얼마나 답답합니까? 어떨 때는 예배를 드린 건지 내가 예배를 분명히 드리고 왔는데 예배를 드린 건지 그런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불렀는데 예배를 드렸는데 전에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주님의 약속을 주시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시지 않는 거죠. 거기에서 또 문제가 하나 또 생깁니다. 자기 조카 롯, 어렸을 때부터 롯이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아브라함이 거두어서 돌보고 키웠던 그 조카 롯과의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소유가 많으니까요. 아브라함의 소유도 많고 조카 롯의 소유도 많고, 그런데 한 곳에 같이 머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땅은 좁고 사람은 많고 가축은 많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종들과 롯의 종들이 서로의 가축에게 물을 먹이겠다고 이제 내가 먼저 먹일 거야? 아, 전에도 당신이 먼저 하지 않았습니까? 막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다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랬을 때 아브라함의 모습이 참 멋있었어요. 아브라함이 먼저 조카 롯에게 제안을 하죠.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다툴 것이 아니다. 여기서 우리가 같은 친족인데, 골육인데, 같은 핏줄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다투는 게 옳지 않다. 여기에 이 거민들이 살고 있는데 안 된다. 땅이 넓지 않냐. 우리가 여기서 떠나자. 서로 떠나자. 내가 먼저 선택해라. 내가 왼쪽을 선택하면 나 오른쪽으로 갈 것이고 오른쪽으로 선택하면 나는 왼쪽으로 갈 테니까 이렇게 선택권을 조카 롯에게 먼저 주면서 아브라함이 제안을 하고 있는 것이죠. 조카 롯이 이렇게 보니까요, 자기가 봐둔 땅이 있어요. 소알 땅, 소돔과 고모라, 도시, 화려한 곳. 거기는 장사를 해도 장사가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모든 어떤 생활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여러분 그래도 도시 문명이 모여 사는 그런 문명이 훨씬 더 낫잖아요. 편리하고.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을 해서 그 땅으로 롯이 떠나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조카 롯이 떠났더니 여러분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해서 떠나니까 바로 14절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14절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에 이르리라. 하나님의 약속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상하다. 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지? 왜 하나님 나타나시지 않지? 애굽에서는 하나님께 예배를 못 드렸죠. 1년 동안. 그러나 이제 올라오자마자 베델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질 않아. 왜 하나님이 나타나시지 않지? 근데 조카 롯이 떠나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예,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롯이 떠나야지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조카 롯이 떠나야지 하나님이 오세요. 바로 그러잖아요. 14절에 롯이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르시되.
조카 롯은 무엇입니까? 어떤 걸 상징하냐면 조금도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인간적인 마음. 지금까지 자기가 살 수 있었던 건 아브라함이 자기를 품어주고 자기에게 소유를 주고 독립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 있도록, 소유가 넉넉해질 수 있도록 아브라함이 그를 보호하고 키워주고 도와주고 그렇게 얼마나 섬겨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집에 거했기 때문에 조카 롯의 집도 그렇게 커질 수 있었죠. 자기를 지켜준 사람, 자기를 도와준 사람, 자기를 보호해준 사람, 자기의 어른. 근데 지금 나중에 소유가 많아지니까요, 베델에서 싸우잖아요. 다투잖아요. 조카 롯의 종들과 아브라함의 종들이 다투는데, 여러분, 이게 주인이 이 사실을 알면서도 그냥 두는 거예요. 다투라고. 우리 건 우리가 챙겨야 된다고. 이건 이득의 문제가 아니냐. 소유의 문제가 아니냐. 조금 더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니까 다투는 거죠. 그렇죠? 이게 사실은요, 종들이 밑에서 싸우고 있지만은 이게 누구의 싸움이냐면 어른의 싸움이에요. 주인의 싸움이잖아요. 얼굴이 없는 싸움이에요. 여러분, 차라리 주인끼리 싸우면요, 빨리 끝나요. 서로 만나가지고 다투고 싸우고 하면은 빨리 끝나. 근데 밑에서 종들끼리 싸우면 더 심각하게, 더 심하게 싸워요. 주인은 그 자리에 없어요. 저 멀리 있어요. 주인은 그걸 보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싸우고 있어요. 그 밑에서는 더 치열하게 싸우거든요. 그런 걸 알면서 조카 롯이 사실은 먼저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당신이 어른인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른이 먼저 이렇게 나서서 그 일을 수습하기 전까지 계속 돈에 대한 욕심, 나는 손해 조금 더 보지 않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조카 롯이 아브라함이 내가 먼저 선택하라 할 때 그냥 뭐 고민도 하지 않고 바로 얘기하잖아요. 바로 선택하잖아요. 눈에 보이기에 소돔과 고모라 땅, 소알 땅이 아주 뭐 땅이 비옥하고 좋아 보이고 도시 문명이 발달하고 화려하고 내가 저기 가서 성공해야 되겠다, 잘 돼야 되겠다, 이런 허영심, 우리 안에 있는 허영심.
번듯하게 남들 보기에 모자랄 것 없이 멋있게 눈에 보이는 외적인 것을 바라보면서 허영심, 이기적인 마음, 욕심, 사람을 사랑하지 아니하는 마음. 여러분, 우리 안에서 이런 조카 롯이 떠나야지만 하나님이 오신다. 여러분, 기도를 할 때에도 그런 겁니다. 기도도 우리가 하지만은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이 행하는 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시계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언제 나가야지. 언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야지. 하나님은 시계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하나. 이런 상황 가운데 롯과 자기 조카와 다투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고 계시는 거죠. 그러다가 그 일을 잘 처리하고 사랑으로, 마음의 사랑으로 그 일을 넉넉하게 잘 처리하고 믿음으로 처리하고 조카 롯이 떠나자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리는 시간에, 여러분 답답하고 기다리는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 제가 어떻게 하나 한번 보자. 마음이 인색해서 막 그냥 같이 그냥 막 다투는지, 이득 때문에 이익을 보려고 손해 안 보려고 서로 막 이렇게 하는지. 근데 이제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이 있잖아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사람이 여유가 있어요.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나는 전 소돔과 고모라처럼 저런 부유한 땅이 아니어도 하나님이 이 땅에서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 나 축복하는 것을 믿는다. 하나님 나 도와주시는 것을 믿는다. 믿으니까. 그걸 믿으니까 네가 먼저 선택하라. 예, 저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왜 하나님 나타나지 않지? 왜 하나님 개입하시지 않지? 왜 하나님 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지? 답답하고 인내하고 기다려야 되는 순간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때가 나의 행동을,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야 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시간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시계를 보고 계시는 거지. 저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도요, 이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믿음의 여유, 믿음이 있으면요, 여유가 있는 것이고요. 모든 일을 잘 덕스럽게 이렇게 처리하는 모습, 이런 성품의 성장, 성숙, 이런 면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축복하시잖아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도 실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